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모든 회중과 마주서서 그의 손을 펴니라. 솔로몬이 일찍이 놋으로 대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5규빗이요 너비가 5규빗이요 높이가 3규빗이라. 뜰 가운데에 두었더니 그가 그 위에 서서 이스라엘의 모든 회중 앞에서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천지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주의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지키시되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그들의 행위를 삼가서 내가 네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율법대로 행하기만 하면 내게로부터 나서 이스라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허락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즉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참으로 사람과 함께 땅에 계시리이까? 보소서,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이까. 그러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주의 종이 주 앞에서 부르짖는 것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지금 솔로몬과 관련된 역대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묵상의 흐름이 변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 초만 하더라도 이 말씀의 주제는 성전 건축이었어요. 그런데 성전 건축이 완료된 다음에 이어지는 내용이 뭡니까? 그건 성전 안에 임하는 하나님의 임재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 흐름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역대기에 기록되고 있는 성전 건축 기록은요, 3000년 전에 지어진 한 건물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하나님께 택함받은 우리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구속사라는 것은 사람의 회복에 관한 역사거든요. 그런데 이 역사의 주제가 뭐냐? 그 내면이 죄로 가득 차면서 완전히 무너진 인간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상한 건 도저히 못 쓰게 된 인간을 하나님이 다시 붙들더니 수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내면을 청소하시고 삶을 고치신 다음에 이 사람이 내가 영원히 살기로 작정한 내 집이라고 선언하신다는 거죠. 그런데 바로 이게 구속사의 스토리고 구속사의 핵심은 성전의 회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성전으로 변화됐을 때 각 성도들이 반드시 체험하는 게 뭐냐면 그게 바로 하나님의 임재예요. 왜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고치실 때는 보고 즐기는 관상용으로 고치신 게 아니고요. 그 안에서 살려고 고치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이 기록하는 바 하나님의 뜻대로 잘 지어지는 성전은 반드시 하나님의 뚜렷한 임재를 체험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성경을 보다가 발견한 법칙 혹은 공통점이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성전은 그 지어지는 과정에서 동일한 경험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게 뭔지 아세요? 이런 거죠. 완성될 수가 없는데 완성되는 모순. 구원받을 수가 없는데 구원받는 모순. 임재가 있는 곳에는 바로 이 모순에 대한 체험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인가? 한번 들어보세요. 이 신약시대의 인물 중에 이 베드로를 보면 그가 처음에 가졌던 자의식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나는 누구보다 좋은 성전으로 지어지고 있다는 자신감 그리고 자기 확신이었어요. 그런데 자기에 대한 확신이 얼마나 강했는지 그 자신감을 숨기지도 않고 늘 표현하고 살았죠. 그런데 어느 날 그가 어떤 체험을 하는가? 예수님이 대제사장의 무리에게 잡혀가시던 날이 찾아왔는데 사실 그날은요, 베드로에게 기회의 날이었어요. 왜입니까? 그날 다른 제자들이 다 도망을 갔는데 만약 그때 베드로가 의리를 지키면서 다른 제자들과 전혀 다른 모습을 보였다면, 예를 들어서 예수님이 대제사장의 집에 끌려가서 아주 모욕적인 신문을 받았는데 그때 베드로가 뛰쳐들어가서 예수님을 변호했더라면, 그리고 빌라도에게 신문 받을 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선포하고 최악의 순간 예수님과 같이 십자가에 못 박혔다면 아마 베드로는요, 성경에서 예수님 다음으로 추앙받는 성인이 됐을 거예요. 거룩한 존재가 됐을 거라는 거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날 베드로는요, 자기 확신과 자부심이 다 무너졌어요. 왜죠? 자기가 장담했던 약속을 하나도 못 지켰거든요.
그러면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던 그 순간 그때 드러난 진실이 뭡니까? 아, 나는 애초에 제자가 될 그릇이 아니었구나. 이게 나구나. 나는 안 되는 인간이었구나. 이걸 깨달은 거예요. 사실 베드로가 가장 경멸했던 인간이 가룟 유다였는데 알고 보니까 그렇게 경멸하던 가룟 유다가 내 안에 살고 있는 거예요. 이걸 깨달은 날 베드로는요, 모든 걸 내려놓고 좌절의 상징인 고깃배를 다시 탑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적나라하게 보여준 베드로의 팩트가 뭐냐? 베드로는요, 애초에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가 없는 인간이에요. 안 되는 인간이에요. 이건 추측이 아니고요, 증거가 있는 팩트예요. 그런데 이상한 사실이 뭔지 아십니까? 베드로는 분명히 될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베드로가 사도도 그냥 사도가 아니라 수석 사도가 됐어요. 그리고 심지어 그는 성경책의 저자가 됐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너무 겁이 많아서 순교자가 될 수 없거든요. 그런 그릇이 아니에요. 그런데 신기한 건 마지막에 그가 예수님이 달리신 십자가에 같이 걸어가서 순교자가 됐다라는 거예요. 될 수가 없는데 됐어요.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베드로는 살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뚜렷이 체험한 분명히 성전이에요. 그런데 베드로의 삶을 들여다보면 임재라는 현상이 일어나는 특별한 공간이 있다는 거죠. 그게 어딘지 아세요? 자, 바로 그게 모순이에요. 베드로는 도저히 제자가 될 수 없는 인간이에요. 여러분, 그에게 더 어울리는 명칭은 배신자예요. 그런데 베드로가 사도가 됐어요. 그러니까 보세요. 베드로는 될 수가 없는 인간이에요. 이거 팩트죠. 그런데 그는 됐어요. 이것도 역사적 팩트예요. 그런데 이 모순이 어떻게 현실이 될 수 있냐 이거죠. 여러분, 모든 신자는요, 모순을 느껴요. 그런데 구속사에서 이 모순이 하나가 되는 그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게 뭐냐? 절대 안 된다와 절대로 된다는 이 모순의 공간에 언제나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주제를 알아야 되는 게요, 여러분, 우주에 수많은 모순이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 가장 거대한 모순이 뭔지 아십니까? 죄인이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엄청난 모순입니다. 여러분, 죄인에게 일어나야 되는 순리가 뭐예요? 죄인은요, 심판받아야 돼요. 이게 순리예요. 그런데 심판받아야 될 죄인에게 구원이라는 이상한 모순이 발생한 거예요. 여러분, 이건요, 일어날 만한 일이 아니고요, 절대로 일어나면 안 되는 우주 최대의 모순이에요. 어떻게 죄인이 구원을 받아요? 그런데 이 모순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바로 이 모순이라는 공간에 언제나 하나님이 임재하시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모순에 임재하시면 절대로 안 되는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던 사람들이요, 전부 다 이 모순 속에 살았어요. 모순적인 인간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구약에서 반드시 포착해야 되는 중요한 법칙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그게 바로 둘째의 법칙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보는 이스라엘이 이 동양의 문화권인데, 동양의 문화에서 아버지의 영적인 육적 재산은 전부 첫째가 물려받아요. 그런데 이 첫째가 죽으면 모를까? 첫째가 살아있는데 둘째가 상속자가 된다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요. 되지가 않는 일인 거죠. 그런데 이상한 사실이 뭐냐? 분명히 둘째는 상속자가 된 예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둘째에게 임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의 아들들 중에 그 이삭이 영적 후사가 됐거든요. 그런데 이삭이 몇째예요? 둘째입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이스마엘이라는 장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원래 이삭은요, 상속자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가 상속자가 됐어요. 그 왜냐? 이삭이 가진 모순의 공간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삭의 상속자는 누굽니까? 야곱이죠. 그런데 야곱이 몇째죠? 둘째예요. 이상하잖아요. 원래 이 집에는 에서라는 장자가 있었기 때문에 야곱은 절대로 상속자가 될 수 없어요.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될 수가 없는 야곱이 됐어요. 그가 상속자가 됐어요. 왜냐? 하나님이 야곱에게 임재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일어나는 곳에 반드시 일어난 일이 뭐냐면 안 되는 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사람에게는 한 가지의 깨달음과 한 가지 체험을 얻게 되는데 그게 뭐냐? 나는 안 된다는 절망적인 깨달음이 분명히 와요. 그게 내 정체라는 걸 아는 거죠. 그런데 안 되는 내가 택함을 받고 되는 모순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럼 왜 이런 일이 생기냐? 바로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예요. 안 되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9절 10절을 보면 이런 의식이 뚜렷하게 나타나는데, 일단 이 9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이래요. 여러분, 이게 뭐죠? 바울은요, 자기에 대해서 분명히 깨달은 사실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 나는 원래 사도가 될 수가 없는 인간이라는 거예요. 이거 겸손이 아니에요. 왜죠? 바울에게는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했던 역사적 팩트가 있거든요.
그는 원래 교회를 대적하는 인간이지 사도는 꿈도 꿀 수가 없는 인간이에요. 안 돼요. 그런데 이어지는 10절에서 그가 하는 말이 뭡니까? 그런데 오늘 내가 사도가 됐다라는 거예요. 완전히 모순이거든요. 그럼 바울은 안 되는 게 되는 이 인생의 모순을 어디에서 발견하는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뭐죠? 안 되는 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그리스도인은요, 이 모순을 발견해요. 나는 안 되는 인간인데 되는 거예요. 그럼 그 원인을 어디에서 찾냐? 내 인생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전으로 변할 때 가장 먼저 그 전에 있는 깨달음이 있어요. 그게 뭐냐? 나는 절대로 성전이 될 수 없다는 팩트에 대한 깨달음이에요. 그 좌절을 먼저 경험하는 거예요. 내 안에는 나를 장악한 중독의 힘이 너무 강하고 이 안에는 거짓이 가득 차 있고 도저히 꺼지지 않는 분노와 복수의 불길이 활활 타오르고 있는 게 내 내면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내 안에 하나님이 임재해요? 나는 성전이 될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모든 사람이 이걸 깨달아요. 그런데 성전이 되는 사람에게 이 가장 먼저 일어나는 게 뭐냐면 도저히 성전이 될 수 없는 내 상태를 보는 거죠. 그런데 중독을 끊을 수 없는 내가 중독이 끊어져요. 용서할 수 없는 내가 용서를 하고 철저히 이기적인 내가 이타적인 결정이 자꾸 되는 거예요. 왜냐? 내 모순적인 모습에서 사람은요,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거든요. 그들은요, 내 변화의 원인을 하나님의 임재에서 찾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진짜 성전 안에서는요, 자랑이 없는 거예요. 왜요? 진짜 성전이라는 건 안 되는 것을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성전에서는 찬양과 감사만 있을 뿐이지 자랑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밖에는 성전 안에서는요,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임재한 오늘 이 거룩한 성전 기록에서 이 현상이 뚜렷하게 보이는 겁니다. 한번 보자 이거죠. 이 솔로몬이 이 다윗도 못 지었던 성전 건물을 다 짓고 다윗도 실패했던 언약궤의 이동을 성공적으로 해냈어요. 이건 다 다윗이 못했던 일이에요. 그리고 오늘 다윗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겁니다. 그러자 솔로몬이 백성들을 전부 성전뜰에 모아요.
그리고 모인 백성이 전부 볼 수 있는 놋대에 올라가는데 이때 보통 인간이 그 단상에서 하고 싶은 말이 뭐겠어요? 왜 정치인들이 높은 단상에 올라가서 그런 말을 하잖아요. 저의 노력과 수고로 우리 동네에 전철역이 들어왔고 그 덕분에 여러분의 아파트 이 값어치가 올라갔습니다. 다 제가 한 일입니다. 이렇게 자기 자랑을 하잖아요. 그리고 우리 아버지들이 자녀들을 집들에 모아놓고 놋대 위에 올라가서 맨날 하는 말이 뭡니까? 오늘 니네가 학교 다니고 그 아름다운 옷을 입고 있는 이유는 내가 직장에서 뼈 빠지게 일했기 때문이야. 다 이 아버지 덕분이야. 이러잖아요. 또 우리 어머니들이 자녀들을 또 뜰에 모아놓고 놋대에서 외치는 말이 뭡니까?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지 아냐? 이러면서 임신해서 너를 낳기까지 내가 몇 시간을 진통했는지를 놓고 여자들끼리 막 과시를 하는 거예요. 나는 8시간 진통을 했네. 나는 10시간 진통을 했네. 이런 말을 하면서 생색을 내는 게 우리의 18번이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지금 솔로몬이 한 일은요, 아버지 다윗도 못한 대단한 일들이에요. 그런데 완공된 성전을 내 배경 뒤에 놓고 그걸 바라보는 백성들에게 오늘 솔로몬이 하는 게 뭡니까? 저는 이 말씀이 가장 울컥했는데요. 솔로몬이요, 어떤 말도 가장 먼저 하지 않아요. 그러면 단상 위에 올라가서 백성들이 다 지켜보는 가운데 가장 먼저 한 일이 뭔가? 13절을 보면요, 갑자기 솔로몬이 무릎을 꿇어요. 그리고 하늘을 향하여서 손을 펴는 거예요. 그리고 14절부터 말을 시작하는데 그 연설의 시작이 뭡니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천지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주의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여러분 뭐죠? 오늘 내가 한 모든 일은 전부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즉 자기 삶에 경험한 모든 하나님의 임재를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면 솔로몬이 이 대단한 업적을 이뤄놓고도 내 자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고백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나는 이걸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너무 잘 알거든요. 여러분 먼저 다윗의 집에서 솔로몬이 몇째 아들인지 아십니까? 무려 10번째 아들이에요. 10번째 아들. 그래서 원래 백성이 원했던 차기 왕은 압살롬 아니면 아도니야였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은요, 백성들의 머리 안에도 없었고 순위에도 낄 수 없는 까마득한 동생이에요. 그런데 심지어 그는 정실 부인의 아들도 아니고요, 불륜으로 얻은 아내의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그 족보에 죄가 묻어있는 결격 사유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솔로몬은 자라면서 자기가 왕이 된다는 건 꿈도 안 꿨습니다. 못 돼요. 그리고 이 당시에 아도니야가 왕이 되는 순간 숙청될 운명이었어요. 그러니 여러분, 그가 왕이 될 꿈도 못 꾸는데 무슨 자기가 성전 건축을 하겠어요. 그런 꿈은요, 솔로몬 안에 없었어요. 여러분, 원래 솔로몬은요, 안 되는 인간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일어난 기적이 뭡니까? 왕이 될 수 없었던 내 앞에 내가 통치하는 백성이 구름대처럼 모여있는 거예요. 다 내 백성인 거예요. 그리고 내 뒤로는요, 꿈도 꿔보지 못했던 성전이 서 있는 거예요. 그러면 될 수가 없는데 명백히 모든 것들이 이루어진 이 거대한 모순 앞에서 그가 고백할 수밖에 없는 원인이 뭡니까? 그건 하나님의 임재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데 이 모순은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전부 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모순 앞에서 그가 백성을 모아놓고 놋대 위에서 가장 먼저 하는 게 뭔가? 하나님께 자기 무릎을 꺾는 거예요. 그래서 자세를 낮추고 하늘을 향해서 손을 펴고 하나님의 거대한 은혜를 고백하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이게 임재를 체험한 자들의 전형적인 모습이라는 거죠. 그리고 오늘 제가 기복의 메시지를 다 내려놓고 이렇게 구속사의 메시지를 외치는 제한의 모순이 있거든요. 근데 이 모순이 발생되는 이유가 뭔가? 이게 바로 솔로몬의 깨달음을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목사가 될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이게 겸손이냐라고 하면 그게 아니라 제가 살아온 날들 속에 역사적인 증거가 있어요. 제일 먼저 제가 대학 입시를 치를 때 제가 마음먹은 대로 아무 학교나 다 갈 수 있었으면 이런 생각을 못 했을 거예요. 그래, 나는 목사가 될 만한 사람이지. 아니, 나 괜찮지. 그런데 저는요, 제가 가장 열망했던 입시에 처절하게 실패했어요. 그래서 그걸 만회하기 위해서 유학을 시도했는데 그렇게 애를 써봐도요, 유학이 실패하는 거예요. 그래서 또 그걸 만회하겠다고 이름난 제가 원하는 대형교회 문을 두드렸는데 그것도 다 좌절되는 거예요. 제 인생에 제 뜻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뿐인가? 살면 살수록 자각되는 게 목사라는 직분은 받아버렸죠. 근데 야망이 통제가 안 돼요. 안 된다니까요. 돈 욕심이 안 내려놔져요. 음란의 문제는 저를 늘 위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 투성이에요. 내 맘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 길을 걷는 가운데서 하나님이 지속적으로 드러내고 깨닫게 하신 게 뭐냐면 나는 안 된다예요. 그런데 이건 괜찮은 나를요, 하나님이 밟으신 게 아니고요. 살다 보니까 내 진실이 드러난 거예요. 원래 나라는 인간은 성전이 될 수 없는 죄악 덩어리고 도저히 목회자가 될 수 없는 문제 덩어리예요. 저는요, 안 돼요.
제 안에는 이 주제 파악이 확실해요. 그런데 이상한 건 뭐냐? 제가 목사가 됐어요. 그리고 오늘 내가 살 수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안 될 수가 없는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이게 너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저는요, 제가 삶을 살고 있는데 이 하루하루가 너무 어색해요. 왜냐하면 지금 내가 살아가는 삶의 힘은 내 안에 있는 게 아니거든요. 오히려 저는요, 다른 모습으로 살아야 그게 정상인 사람이에요. 그런데 바로 이 거대한 모순의 공간에서 제가 날마다 체험하는 게 뭐냐면 그게 바로 하나님의 임재예요. 하나님이 임재 안 하셨으면 내가 이렇게 살 수 있나? 하나님이 임재를 안 하시면 내 삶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 하나님의 임재가요, 내 안에 있는 이 거대한 모순 가운데 뚜렷하게 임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어느 날부터 제가 제 자랑을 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러면 저의 하나님을 향한 저의 찬양이 갑자기 내 자랑으로 바뀌었다. 그러면 이유가 뭐냐? 그거는 제가 진짜 괜찮은 인간이 돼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떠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떠난 자리에 남는 게 뭐냐면 거기에는 인간의 자랑밖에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내 삶에 내 뜻대로 안 되는 실패와 거절의 사건이 그 저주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 힘으로 안 되는 그 사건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고 이제 자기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이에요. 여러분, 물론 안 되는 내 인생에 대한 자각이 하나님의 임재가 없으면 그때부터 자기 인생은 좌절로 빠져들어요. 그런데 바로 거기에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그 뜨거운 열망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거기에서 사명이 발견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일어나는 일이 뭐냐면 내 힘으로 안 되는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구원받을 수 없는 인간이 구원을 받고 사명이 없는 인간의 사명자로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내 힘으로 안 되는 일이 일어나고 있다라면 이제 솔로몬처럼 무릎을 꿇고 두 손을 향해 두 손을 들어 하늘을 향해 두 손을 들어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내 모순 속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는 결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우리의 인생은요, 구속사를 이루는 역전이 일어나는 겁니다. 반면에 모든 게 내 뜻대로 다 돼서 이젠 좀 자신감이 차오르고 이 구속사의 메시지도 하찮게 들리고 자랑할 것이 넘쳐난다면 바로 그때가 가장 위험한 순간인 것을 깨닫고 이제 겸손으로 돌아오셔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요, 되는 자리와 안 되는 자리에 서 있는 우리 자신에게 균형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늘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